몇 마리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얘까지 열네 마리. 아, 너무 세. 미쳤어. 아, 뭐야, 얘 되게 세네? 아까 에이피엑스가 방어력이 높은 거였나?
나 왔어?
어, 아니 왔어?
응. 뭐가 되게 달라졌다.
나의 노가다의 산물이야. 여보, 타! 타자마자 갈 데가 있어.
타? 어디?
근데 이 지금 그리핀 말고 다른 그리핀을 잡아야 되는데 잘못 잡았어.
응, 알았어.
예.
뭐야?
몰라. 엄청 소리가 웅장해. 때려볼까? 아, 뭐 기스도 안 가. <laughs> 피가 실금, 실금 정도 나왔어. <laughs> 어!
야!
나나 타 그리핀 타 도망쳐. 나 버리고 도망쳐. 나 버리고 도망쳐. 나나 나 버리고 도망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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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쳐.
도망쳤어. 도망치고 있어.
나 거기서 멈춰줄래?
멈췄어.
나 보여 혹시? 아!
야, 왜 건드리고 그래?
괜히 근데 와, 근데 데미지 야생인데 이만이나 들어오네. 여러분 녹시우스 그리핀을 찾아야 돼.
응,
오, 페가수스다. 얘는 special kibble만 먹네. 일단 오늘 목표는 녹시우스 그리핀이야.
알겠어.
내가 지금 우리가 타고 있는 그리핀이 그 그리핀인 줄 알고 잘못 taming을 했어.
음, 이건 뭐야? 이 완전 빛나는 거?
이거 보급인데 할로윈 이벤트 보급.
아, 진짜? 먹어볼 거야?
아니, 안 먹을 거야.
알았어.
그리핀 젠되는데 가보자.
음.
여기서 그리핀을 찾아야 되는데. 어, 바로 찾았네? <laughs>
저거야?
어.
어, 맞다, 맞다, 맞다.
여기서 내가 프테라로 쟤를 기절시킬 거야.
응,
여러분 그리핀 타고 제가 떨어질, 떨어질 자리에 정리해주면 돼.
응, 응. 알았어.
한 번에 기절할 것 같은데? 어, 아니네. 얘 좀 세네?
쎄?
어.
나한테 온다.
아, 나는 좀 멀리 떨어져.
숨어서 보고 있어.
아니, 도망간 거구나 지금. 됐다, 기절.
기자, 어, 정리할 애들이 없네.
여보, 한 명 잡아가지고 고기 좀 캐와봐.
알았어.
고기 되게 많네. 좋았어. 오케이.
따.
얘 타고 다녀야겠다. 어, 그거 타고 따라와. 얘 기절 능력 좀 한번 봐야겠어. 한 방, 한 방. 아, 이거 어느 정도 올라가는지 보고 싶은데.
더 해봐.
팔천? 팔천밖에 안 올라왔는데. 아이고, 아이고. 이게 활강에서 때리면 엄청 많이 올라가나봐.
음,
<gasps> 칠만.
몇이야? 어, 괜찮다. 그렇게 써야겠네.
어. 오케이, 집으로, 집으로.
전 집, 네, 집으로 고고싱.
여보, 큰일 났어.
응?
여기 타봐.
왜?
우리 그 엔피씨 부족들 있잖아.
응.
걔네가 우리 집 근처에다가 포탑까지 설치해가지고 집을 지어놨어.
어디, 어디?
여기 보여?
어디, 어디?
여기 지금 앞에 빨간 색깔 이거 X정.
어, 어, 보여, 보여, 보여.
어어어어.
아, 아파!
어, 어, 여기, 여기, 어디, 어디야? 어, 그러죠, 그러죠. 어, 그러죠. 어, 잘하네. 빨리 와.
괜찮아?
어, 어, 얘, 얘 눈이 멀었어, 그리핀. 내 화면 봐봐, 나와, 나와.
어, 멀었어.
저 집을 뚫어보자.
응,
저 포탑이 있으니까 내가 피브이피 영상 보면은 트리케로 많이 뚫거든, 골렘이나?
응, 응.
근데 골렘이 taming하기 힘드니까 여기 아까 알파트릭 있었는데? 여기 있다, 알파트리케.
어, 진짜.
어?
뭐야?
죽어버려. <laughs>
죽여버렸어?
알파트리케 찾으러 다시 가자. 알파트리케를 타고
어,
쟤네들 털어보자.
그래.
원래 털어보고 싶었는데 여보 오면 같이 털라고 기다리고 있었어.
응, 알겠어.
어, 여기 있다, 알파트리케. 어, 스테고랑 싸우네?
응.
아, 뭐야?
아!
아, 나 얘 기절시켰어. 일단, 일단 기절시켰어. 예. 데리고 갈게, 금방.
타 빨리. <laughs> 뭐 하는 거야?
화났어.
아, 하나 다 그거 때리고 있는 거야?
응.
아, 얘 뭐 키브를 두 개나 먹어. 그 아까운 키브를.
이거 뭐 두 마리야?
아, 한 마리인데 저 두 마리, 한 마리가 까, 얘 때릴까봐 기절시켜놨어.
아, 잘했어. 얜 죽여, 스테고는 죽여도 되는 거 아니야?
어, 됐다. 어, 죽여버려.
죽여줘, 너가.
약간 이름 뭘로 할까? 탱크. 얘 왜 죽이려고? 아, 이거 가방 때문에?
어. <laughs>
우리 그 씨포를 만들어야 돼, 씨포.
시포?
어, 제가 집을 터트릴 수 있을 만한 씨포. 씨포. 열 개면 되나? 씨포 제작하고, 알파 트리케 안장도 만들어야 돼.
응,
알파, 이거 어디서 만들지? 어, 이거 그냥 만들겠다, 얘는. 알파 안장이 되게 쉽네, 얘는. 나와라, 탱크! 체력을 올려주고, <laughs> 날뛰어, 날뛰어. 그리고 씨포를 챙겨주고, 아, 나 씨포 처음 써봐, 설레. 날 밝으면 가자. 어두워진다.
응. 뭐야?
이게 씨포라 그러는 거야.
엄마.
이렇게 해서 부족원 집을 부셔보자.
음. 그래, 그래, 좋다. 재밌겠다.
어, 내리고, 나니 그거 타고 있어봐.
이거 알았어.
내가 총알을 뺄게.
응,
여보가 애들 죽여, 공룡 주변에 공룡 좀 죽여줘.
알았어. 엄마.
아, 이런 기분이구나. 나니 총 맞으면 안 돼. 나니 저리 가, 나니 저리 가, 나니 저리 가. 나나, 빠져, 빠져, 빠져. 얘가, 여보가 맞았을 땐 백십팔 달잖아. 내가 맞으면 오가 달아, 얘 트리케가.
어. 어, 그러네. 나 맞아. 백십팔 달았어.
그러니까 얘로 총알을 빼는 거야.
그런 거구나. 아, 알았어, 알았어.
A few moments later.
뭐 얘 총알 되게 많이 넣었나봐.
<laughs>
얘 설마 무제한 아니야?
에이.
아, 뭐야, 나무집이네?
부시면 되는 집이야?
어, 잠깐만.
부셔봐, 그럼 맞지 말고.
봐봐.
응.
간다.
어, 가. 위에서 보고 있어. 아, 귀여워. 어, 부서진다. 어, 미루를 위해서 아무것도 해줄 수 있는 게 없어. 미루랑 저 트리케를 위해서. 어?
어! 됐다.
대박!
멈췄다.
어. 나도 때리러 갈게.
이 집을 다 부셔버려 이제. 저 X종, X종 부셔. 어, 됐다. 아니야, 저거 스- 그 포탑 안 부셔져. 쎄라서.
아, 그래?
<gasps> 너 재료 봐봐. 이거 다 일단 다 챙겨.
챙겨, 챙겨, 여보.
근데 우리한테 필요한 그런 게 없네, 자원이.
이 사람도 때릴게.
가솔린도 있어. 어, 때려 때려. 오, 육포다. 육포 엄청 필요했는데.
어, 어, 진짜?
어.
재밌다. 좋다, 좋다.
일단 다 챙겨, 다 챙겼어.
다 챙겼어? 나 그럼 여기서 호박 좀 챙길게.
여보, 총알 진짜 많았다. 이거 봐봐.
진짜?
총알이 거의 삼천 개 있어, 삼천 개.
오.
근데 이거를 다 뚫으려고 했으니 <laughs> 그냥 부시는 게 낫어.
나무여서, 어, 나무여서 다행이야.
그 에이펙스 공룡을 잡으면은 무슨 총을 준다, 이렇게 마취총을 준다 했거든?
응,
근데 그 마취총이 얘네 녹시우스 공룡들보다 좋다 그랬어.
응, 응.
그래가지고 얘로 좀 에이펙스를 찾아서 잡아보자.
그래?
그리고 우리 갑옷이 없잖아.
응.
지금 얘네한테 한 대 맞아 그냥 갑옷 다 뿌개져가지고 갑옷 안 만들고 있잖아.
어.
근데 여, 여기서 또 그 갑옷이 좋은 갑옷을 준대.
그래, 좋아, 좋아.
에이펙스를 잡으면은. 에이펙스를 찾아야 돼, 그래서.
알았어.
어, 이때 에이펙스 트레지노. 나무 때문에 안 보여. 나무 좀 없앨까?
어.
아, 여보, 에이펙스, 에이펙스 잡았는데?
어, 뭐야. 대박이다.
총은 안 주는데? 이거 프라이멀 그거 스피어 우리 처음에 초반에 썼던 거 좀 등급 좋은 걸로 나왔어.
음,
더 센 에이펙스를 잡아야 되나?
찾아봐.
얘 잡아보자. 에이펙스 트레지노. 뭐 한 방이야.
헐.
안 줘, 아이템 좋은 거. 아, 좋은 장비를 얻고 싶은데 아직은 그냥 얘 이렇게 생활해야 되나?
음, 이렇게 하자.